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 보이시는 조이스틱들과 그리고 구글 기프트 카드 그리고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해볼 거냐면 여기 지금 보이시면 제가 틱을 픽을 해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틱을 가지고 좀 재미있는 걸 해보려고 해요. 오늘 뭘 할 거냐면 저를 제외하고 여기 보이시는 분들은 전부 다 콜트를 픽을 해뒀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궁극기를 이제 중앙에서 탕 소환을 하면 저를 기준으로 이렇게 둥글게 서 계실 건데, 이제 여기서 궁극기를 딱 소환을 하면 다 이렇게 탕 하고 다 도망가는 약간 요런 게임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제 궁극기를 피해라, 약간 요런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야, 정말 재밌.
와.
와.
자, 요렇게 해가지고 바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재밌겠다.
자, tension, tension up, tension up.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일단은 다 중앙으로 좀 모여주셔야 되는데, 일단 파워큐브를 좀 안 드셨으면 좋겠거든요.
어? 콜트 개느리 뭐야? 말하자마자 파워큐브 15지게 먹는데요, 애들?
자, 중앙으로 일단 좀 모여야 되는데, 이게 중앙이 어디냐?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야, 여기야.
아니, 중앙을 못 찾는데.
아, 여기야?
오, 저분 스킨 끼셨어요.
어.
아, 일단은 이게 원형으로 깔쌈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나 궁극기 좀
오호.
뭐야.
채울게. 아, 이거 퍼져야 되는데, 아니 지금 이거 불리하잖아.
됐다.
이거 다 퍼져. 자. 아니,
퍼져, 퍼져. 우리들이
아니,
부시에서
퍼지겠지.
불씨로 쏘는 새끼들은 뭐야?
나와! 부시에서 나와! 얘들아, 나와!
훔쳐가.
쏘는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궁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3, 2, 1. 과연 누가 먼저 일 것인가?
<laughs> 나이다, 나이다.
아, 케이스, 어우, 뒤졌어요.
죽어.
자,
어! 데스매치 어때? 데스매치, 데스매치 이렇게 해서.
서바이벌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뒤지시면 안 돼, 자, 3, 나 빨리 서,
아, 저 사람 뒤진다.
아, 말도 안 돼.
빨리 서, 빨리 서, 빨리 서, 빨리 서, 빨리 서.
아. 이거 주작이에요, 진짜.
했었어.
3, 2, 1, GO!
뭐야, 저 새끼 뭐야, 쓰리 투 안 됐어.
<laughs> 죽여, 죽여, 쟤 죽여.
나이다.
<laughs> 나이스, 죽여. 아이, 쟤.
아, 이상하네, 죽이자. 아, 야, 야.
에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자, 나 궁 채우겠습니다. 야, 이거 독 부서지기 전에 해야 되는데.
어, 이걸 사전에 말을 안 했거든요.
어.
지금 클랜원분들이 다 알고 계시니까.
센스가 좋아, 센스가. 자, 3, 2, 1.
됐어?
아, 내가 첫 봤다라니.
가자, 가자, 가자. 누구냐, 누구냐.
두 명, 두 명, 두 명 조져, 두 명 조져, 두 명 조져.
맞아라, 맞아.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 다 죽어.
두 명.
자,
안 돼!
과연 최후의 1위는? 자, 궁극기 준비됐습니다. 3, 2, 1. 아, 두 명 조져, 두 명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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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아, 둘 다 죽어.
자, 그리고
어, 빨빨빨빨빨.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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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궁 채워야 돼. 자, 궁극기 준비됐습니다.
3.
3, 2, 1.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나이다.
역시 이런 게임은 막판에 배신을 해서 이제 다 죽이고 1위를 먹는 이것이 <laughs> 바로 큰 그림.
와, 아니 배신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1라운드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2라운드는 조금 룰을 변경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죠. 자, 일단은 이번 두 번째 라운드는요, 좀 다르게 숨바꼭질 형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궁극기를 채우고 나서요, 제가 이제 풀숲에 숨어가지고 각자 알아서 숨을 때 숨고 20초 후에 제가 궁극기를 쓸 겁니다. 그래서 그 궁극기가 알아서 이렇게 막 가가지고, 네, 조지게 될 겁니다.
빨리 채워. 일단 채워.
네. 자, 궁극기 채웠어, 궁극기 채웠어.
야, 어씨, 아파, 씨, 뒤집어.
오오, 개 아파, 개 아파.
자, 도망가, 도망가, 다들.
채웠어, 째껴, 째껴, 째껴.
야, 나 죽을 뻔했어. 피 168이야. 오.
저쪽 아래에서 좀 쓸게요. 자, 여기서 10초 20초 세로 가겠습니다. 10, 아니, 20, 19, 18, 17, 16, 15, 3, 2, 1. 가도록 하겠습니다.
잉. 잉. 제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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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아니, 너 뭐해? 아니!
제껴, 제껴, 제껴.
다시 하자고, 다시, 다시.
궁 찼어?
공 고차, 공차.
찼다고?
던져.
샀어, 샀어, 샀어. 다시. 5, 4, 3, 2, 1. Let's go! 과연 어디로 갈지?
아니, 살아남아있어.
띠오도도도돈, 돈, 또로로로돈, 돈. <laughs>
<laughs> 일로 와, 미친놈아.
아, 바비, 바비, 바비.
째껴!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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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퐁이님의 처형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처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처형.
<laughs> 너도 나도 같이 처형한대?
앙무비? 응? 아무것도 못하죠?
자, 자, 자.
오, 궁 쳤어.
3, 2, 1, 뿅.
궁 쳤어, 궁 쳤어, 궁 쳤어.
제발 칙칙폭폭.
칙칙, 폭폭, 폭폭.
오!
오! 와, 방금!
아하, 센스 보소.
야, 야, 방금! 아니, 진짜로 이거 빈체내 향해서 가다가 확 틀었어, 진짜로. 자.
맞아.
빈첸이 그 점프로 방향 바꿔서 그래요.
그래, 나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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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살아있고.
자, 궁극기 쳤거든요. 3, 2, 1, 칙칙폭폭!
삐 삑삑삑.
아오!
<laughs>
저.
안 돼!
빨리 끝내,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이거 그냥 다, 야, 이거 크롱님 그냥 다 죽여요. 이거 궁 채워서 그냥 다 죽여.
아니, 잠깐만, 궁극! 나이스!
아!
<laughs>
와!
이겼어?
나이스.
아, 이겼어요?
1등 못했어, 그 와중에. 와.
와.
아.
마지막 라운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저희 4명이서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아까와 동일한 룰로 진행을 할 거고 나머지 봇들은 전부 제거를 하고 시작을 할 겁니다.
오케이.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희가 이 벌칙을 걸고 해야 좀 더 재미 요소가 좀 더 증가가 될 것 같아서 불닭볶음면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솔직히 다들 자신 있으신가요, 뭐?
네, 전 자신 있어요.
좀 먹으면 뒤질 것 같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뭐, 뭐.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바로 진행을 해서 일단 봇을 다 잡고 중앙에서 만나 뵙는 걸로 일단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일단은 큐브는 먹지 마시고 일단은 봇부터들 다 잡아주세요.
네.
네.
위에 봇 있다, 위에 봇 있다. 잡아, 잡아, 잡았고요. 저 큐브 먹어줬는데요?
뭐요? 아, 뭐 상관없어요, 뭐.
씨발, 보탄테 지는 거 아니야?
아니, 봇을 잡았더니
지금 봇끼리 싸우고 좋고. 일단 제가 여기 중앙 좀 정리해 놓을게요.
아주 좋고.
지금 잡고 있거든요?
오, 곰돌이, 곰돌이.
한 명 남았다. 봇 한 명 남았다. 봇 한 명 남았다.
봇 한 명, 아, 왜 나한테 와?
<laughs> 곰돌이 빠비.
잡아줘, 잡아줘.
야, 제가 줄게.
못 잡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줬어. 궁 채워, 궁 채워줘.
오케이, 나이.
궁 채워. 슬슬 미리 궁 채워놔.
아, 오케이. 너한테 때릴게. 와봐, 와봐.
지금 다 끝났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빨리 여기 중앙으로 와, 중앙으로.
정리 다 됐다. 아, 중앙 가면 안 되지. 다 모았는. 궁 채웠지 않냐?
아직 안 쳤어. 기다려봐. 와봐, 와봐. 채웠어, 채웠어, 채웠어.
채웠어?
중앙으로 와서 내가 딱 중앙에 있을 테니까 너네 여기 위치 한번 해보자.
숨어! <laughs> 스노우가 뒤지라네.
야, 여기 멀리서 소환할게, 내가. 3, 2, 1. 제껴!
야, 안 찍혀.
아니.
디디디디디디디디. <laughs>
오! 아!
나있다, 나있다.
자, 스노우님이 이렇게 해서 네, 불닭볶음면을 시식을 하시게 됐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벌칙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돼!
벌칙화면
아, 이거 말이 안 돼요, 이건.
보시죠?
어.
핵불닭이 없어서 요걸로 두 개로 샀어요. 어차피 이 부분은 편집될 것 같아.
아니, 편집하면 안 돼, 이 부분은. 우리 어떻게 건강한지 봐야지.
먹어.
아, 이거 사약입니까, 사약?
야, 아니, 서약 정도는 아니고.
아니, 맛있는 라면 그냥 핵불닭. 한 입 먹어볼래?
맛있어. 아니, 아니, 아니. 나는 빨간 거 별로 안 좋아해.
맛있겠다면서요?
내가
나 먹을게 한번.
한 번만 먹어봐. 영접했어요. 참고로 카메라맨이 매운 거 겁나 못 먹거든요, 진짜로. 자, 일단 먹었어요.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틱 안 와서 다람쥐가 쳇바퀴 달리는 거 마냥 오지게 뛰고 있거든요? 저런 매운 게 사라지나? 저 매운 거 먹고 이렇게 뛰는 새끼 처음 봤네. 아니 가능함. 어지러워. 그만 뛰어. 아, 우유 1.5리터짜리를 <laughs> 사왔네요.
아, 만족하세요. 얼마나
아니 이게 무슨 벌칙이야. 핵불닭 한 젓가락 먹고 우유는 1리터를 먹방하고 있네.
아니, 흑기사부터야? 아직은 안 돼요. 그거 그만큼 먹고 흑기사라니 말이 안 돼.
아, 진짜 한 젓가락 먹었어 얘.
먹는 거야.
아, 한 입을 크게 먹어야 돼 진짜로. <laughs> 아, 너 매운 거 잘 먹잖아.
잘 먹는데 매운 건 매운 거야.
아, 와, 땀나는 거 봐. <laughs> 벌써 반응이 오는데? 그래, 매운 거 이렇게 먹는 거야. 봐봐, 두 입에 끝내.
그것도 버려.
아, 촬영 아닌데. 여긴데.
너 집 가서 먹어.
재활용 아니야?